기쁨이 넘치는 곳입니다. 거기 가야 돼요. 제가 좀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. 이런 마음이 있어요. 왜? 여기 너무 힘드니까 그렇잖아요. 거기 갔으면 좋잖아요. 근데 남아있는 건 뭐 때문이라고요? 할 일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남겨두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뭐가 있다고 그랬죠? 집이 아직 덜 지어졌다고요. 집을 짓기 위해서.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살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사십시오. 그러면 집이 완성되면 하나님이 야 이제 들어와라. 그러면 이제 주님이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불러 올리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천국 가는 게 너무 좋은 거죠. 근데 천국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죠. 예? 어떻다는 겁니까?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. 이게 실상이라는 말이에요. 그 중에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처녀가 있고 기름을 준비한 처녀가 있는데 기름 준비하지 않으면 거기 못 들어간다. 그리고 기름을 준비한 사람들은 거기 들어간다는 거예요.